히토츠 구다사이.
왜? 와, 이거 진짜 맛있네?
간다.
음, 맛있게 먹어.
마지막으로 물어본다. 안 갈 거지?
응.
그래. 간다. 오늘은 편집 데이입니다. 저랑 은영이랑 먹고 싶은 게 달라서 서로 잠깐 찢어지기로 했어요. 저는 첫날 갔다가 실패한 라멘 신겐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오픈런은 아니고 도착하면 한 십 분 정도 늦을 것 같긴 한데 신호등 하나 차이로 한 팀이 나보다 더 먼저 도착했네. <laughs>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지? 그때는 여기까지 줄을 서고 있었잖아. 오케이. 이렇게 서 있는 것도 대기줄이고 안에도 앉아 있거든요, 사실. 아, 좀 더 빨리 올걸. 들어는 왔는데 내 앞에 한 열다섯 명.
여러분, 저는 배달 시켰어요. 그래서 로비로 받으러 가야 돼요. 이거 무슨 요즘 유행하는 그거 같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우와, 귀여워. 돈가스 백이십 그램. 응, 밥. 어, 밥을 여기 사람들 되게 많이 먹네. 와사비. 잘 먹겠습니다. 그냥 돈가스. 음, 만, 만, 만 오천 원이에요. 짱 비싸네. 이거 맞아? 밑면 완전 눅눅하고. 우리 동네에서 내가 시키는 데가 더 맛있다. 뭐 어디가 맛집인지 몰라서 그냥 아무 데나 시켰거든요. 양배추는 소스가 없고 그냥 양배추만 있는 거예요. 음? 제가 최근에 또 엄청 맛있는 돈가스를 먹어서 그런지 아, 그렇네. 역시 배달로는 돈가스 시키면 안 되는데.
어, 아주 잘 먹고 왔습니다. 어, 나오니까 줄이 많이 또 길어졌더라고요, 바로. 그러니까 이제 좀 팁을 드리자면은 완전히 오픈을 하던가 아니면 진짜 애매한 뭐 세 시 뭐 이럴 때 오거나. 근데 <clears throat> 라멘 신계는 언제 가도 줄이 길다고 하더라고요. 기다려서 먹을 만? 뭐 한 번은 먹어볼 만? 미소 라멘의 정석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네.
오!
어, 나 좋았다.
어, 진짜 좋은 것 같네.
응.
엄마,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이걸로라도 난 대체해야 돼.
어, 나 주웠다. 어, 나 주웠다.
저 못 참습니다. 약간 초코 케이크야? 헉, 푸딩이랑 케이크랑 막 다섯 개면 그냥 막 난잡한 마, 맛있는 거네.
그래? 어! 다 흘려, 다 흘려.
음, 음. 아, 초코가 진짜 맛있는 초코다. 음. 아, 근데 아무리 뭘 다양한 거 먹어도 음.
이게 짱이야? 숙소에서 이제 편집도 하고 좀 쉬고 하고 이제 배고파서 편의점 가려고 하는데 <laughs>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
그리고 역대급 볼델이네.
숙소 근처에 세븐일레븐 로손 두 개가 있거든요. 두 곳 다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죽어보는 거야 오늘 편의점 음식으로. 먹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일단 오늘은 이거. 우와, 이거 맛있겠다. 딸기 크레페. 아마. 一つください,一つ.
로선.
다음은 너다.
오!
이거 유명한 거야. 이것도 먹어봐.
어, 먹을래.
어. 아, 이거? 이것도 서 바스크 케이크.
응.
로손에서는 조금.
ポイントカードお持ちですか？
우리 너무 흥분한 것 같아. 푸딩 종류를 몇 개 산 거야. 너무 웃기다. <laughs> 아니, 이 상황 너무 웃겨. 이, 이 반, 이 판이 너무 웃겨. 이제 아주 그냥 꿈을 펼쳐봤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야키소바인 것 같고요.
이거는 요즘 일본에서 인기 많은 매운 라면.
음. 음. 그리고 편의점에 이런 튀김류가 몇 개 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약간 무슨 계란찜 같은 걸 가지고 한번 사봤고요.
어, 맞아. 새우 들어가 있는.
음. 연어알 주먹밥.
약간 동파육살인데 라면 넣어서 먹는 약간 조합이 있더라고.
아, 오이 칠리 크렘 브륄레 아이스크림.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고. 칠리 새우. 아이스크림. 이거 진짜 없어서 못 먹는데.
이야, 이거는 진짜 먹어야 된다. 그리고 각종 이제 막 샌드위치, egg mayo, 그리고 딸기 산도랑 뭐 푸딩도 굉장히 맛있어요.
응.
푸딩 뭐, 뭐 요거트, 뭐 크레, 바스크 치즈케이크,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난리가 난 그런 장입니다. 예, 예, 예. 오, 여기다가 얘, 얘를 넣는다고?
어허. 어.
와우. 어, 이렇게 먹는 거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어. 손 닦았지?
응.
응.
음!
존맛해?
음! 음! 어, 진짜 맛있어. 야, 치킨, 치킨 미쳐서 잘 맛있어. 와, 너무 맛있는데? 음.
음, 근데 이 샌드위치 자체 그냥 맛있네.
음, 샌드위치 자체도 맛있는데 치킨도 맛있고 난리 났어.
나머지 한 개는 해시 브라운 넣게.
아, 원래 해시 브라운도 넣는 거야?
아니, 그냥 내가.
아, 네가 만들어 보는 거야?
응.
나는 치킨이 더 맛있을 것 같아.
고기를 이길 순 없겠지. 짜잔, 만들었어요. 음, 음, 근데 얘도 얘만 맛이 있어.
어때? 음, 음, 음,
그치? 얘는 좀 계란의 본연의 힘을 주는 느낌.
음, 음, 음.
이것도 맛있어요.
산전에 연어알 오니기리.
음, 여기 이렇게 연어알 있다. 음. 조금 있네. 비싼 거라. 어? 어, 통실한데 뭔가 좀? 음.
음,
음!
진하지?
음! 보니까 이거를 스파게티 컵라면 위에 올려 먹더라. 요거는 그 약간 탄탄면에 올려 먹더라.
음, 음, 이게 아니고,
음. 역시 제일 실한 거 잘 고르네. 뭐야? 맛있어?
음, 뭐든지 그 기대 이상이야, 맛들이.
우와. 음. 음, 음. 맵자 우마.
일본 사람들이 사실 이제 편의점에서 음식 진짜 많이 사다 먹거든요.
맞아, 일드에서 봤어 옛날에.
근데 이제 그럴만해.
음.
솔직히 나쁘지 않아.
어? 꽤나 풍실하다. 이거 매운 거라고 이게? 오.
맛있겠다.
여러분들 제가 뭐 이거를 뭐 종교가 바뀌어서 이렇게 쓴 건 아니고 머리가 하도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 매운 라면?
오, 오, 어? 오! 타코야키 냄새나. 음, 음, 딱 냄새 그 맛 그대로. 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라면은 그냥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고요. 이 조합을 너무 추천하고 싶어요.
에그 마요 샌드위치에 치킨.
음, 음. 쉬지 않고 이거 바로 먹어봐야지. 짜잔. 딸기 철인데? 또 일본 딸기 유명하잖아, 딸기로. 제가 또 최근에 후르츠 산도에 조금 빠져있었거든요.
진짜 맛있지?
음! 딸기 왜 이렇게 달아?
맛있어?
설탕을 절였나? 아닌데? 아, 미쳤네. 크림 조금만 더 많았으면 좋겠다. 조금 비싸도 되니까.
딸기 크레페. Oh my god. Oh my god. 뭐야, 아기 궁뎅이야? 너무 너무 부드러워. 음, 음,
우와. 딸기 그냥 잼이구나.
음, 이 크레페가 약간 떡 같은 식감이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음.
네,
음, 딱 봐도 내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내가 안 좋아하는 스타일. 이야.
<laughs> 푸딩, 푸딩 몇 개야? 아, 다는 안 먹어도 되니까 먹어보고 싶은 것만 딱 일단 먹어보자.
응. 궁금하다, 이 커피 젤리. 오, 푸딩 미쳤고요.
응. 맞아. 밑에 그래 검은 푸딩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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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놈아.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이거는 자지 푸딩, 우유 푸딩, 우유 푸딩.
주렁, 주렁.
근데 이거보다 전에 먹었던 게 파란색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조그만 거?
응, 응.
역시 소소익선. 조그말수록 더 맛있어.
맛이 너무 뭉뚱그려져 있어. 맛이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이고 걔는 약간 아, 아.
이해하신 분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티라미슈. 오, 크림이 찐인데? 음, 빵이 너무 두껍네. 근데 크림이 진짜 맛있어.
음, 맛있네.
크림 진짜 맛있지? 근데 나는 저 빵이 너무 덜 촉촉해.
근데 확실히 크림은 고퀄, 고퀄이다.
진짜 맛있지? 어, 크림이 고퀄이야.
왜 닫아?
이따 먹게 냉장고에 넣어놓고. 일단 다 먹어볼 거지 지금.
음,
왜냐면 지금 궁금하신데 다 먹어봐야지.
그래 그래.
이거는 근데 약간 빵 느낌이 나거든요?
수플레 느낌이잖아.
음.
그치? 딱 이렇게 이만큼.
몰라, 치즈빵? 치즈 수플레? 수플레 하기엔 너무 빵스러운데?
음, 난 좋아하는 맛.
내가 진짜 안 좋아하는 맛. 그러면 비슷한 느낌으로 또 제가 또 바스크 치즈케이크는 좋아하거든요? 요게 좀 인기 상품이더라고요, 로손에서. 음, 음.
어때?
이거 조금 더 얼리잖아?
음,
그럼 진짜 바스크 치즈케이크인데?
음,
음, 그 치즈케이크예요, 진짜.
와, 맛있다.
응.
그냥 솔직히 그냥 긴 말 필요 없는 것 같아. 편의점 음식이 디저트류는 거의 그냥 카페에서 먹는 거랑 거의 그냥 진배 없고, 당연히 카페에서 먹는 것보다 당연히 더 저렴하고 실패가 없는 것 같아 진짜.
응, 맞아, 맞아. 응. 맞아.
취향 차이일 뿐이지 실패가 없는 그런 일본 편의점 음식이었다.
나 마지막 끝판왕이 남았거든? 크림 브륄레.
와,
이게 제가 인스타에서 봤는데 진짜 구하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세븐일레븐에서 팔아요. 크림 브륄레 아이스크림 삼백육십오 엔이었어요. 비싼 놈이에요. 짜잔.
오, 오,
딱딱해. 오, 미쳤다. 오.
와.
나 크림 브륄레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 바닐라 아이스크림 느낌이야?
음, 생각보다 맛없어.
근데 크림 브륄레 맛이야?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짜증나. 아, 그치?
와, 아이스크림도 일단 맛있는데 위에 이게
이거, 사, 이거 설탕 탄 거여서 바스크 치즈케이크 스타일이어가지고 씹을 때마다 조금 더 이 단맛을 중화시켜주고 바삭바삭하고 이빨에 딱 어금니 꼈을 때 그 약간 살짝 빼서 빡 먹었을 때 그 짜릿함.
정확해. <laughs> 어, 진짜로 너무 달지만도 않고.
<laughs>
맛있지?
음, 근데 생각보다 덜 바삭하네. 근데 충분히 진짜 맛있어요. 저 바닐라 아이스크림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맛있어요, 진짜.
가장 추천하는 거 하나씩 얘기하고 다 끝내자.
쿠키를 먹어야 되니까 디저트에서 하나, 음식에서 하나 이렇게 하자.
응. 응. 응, 응.
근데 오늘 왠지 겹칠 것 같은데?
내 말이.
<laughs> 음식 하나, 둘, 셋. 에그 샌드위치에다가 치킨 가스.
샌드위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디저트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laughs>
사람들 입맛이 다 똑같다.
너무 맛있다. 우리는 내일 봐요. 안녕. 나?
왜 이렇게 멋있어? 나 맥주 먹으면서 편집하는 사람 진짜 멋있다 생각해.